풍요로운 세상이 오면 사람들에게 가장 먼저 가치관의 변화가 찾아오지요. 이제 인생을 즐기면서 살 좋은 상황이 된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물질과 돈을 누리며 향락을 추구하며 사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사회는 점점 더 죄가 커지고 영적으로 어두워져 갑니다. 더욱 무서운 것은 그 풍요로움 속에서 교회는 부패되어 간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본문의 내용은 예수님께서 성전에 올라가서 돈 바꾸는 자들과 상인들을 향해서 의분을 토해내시는 장면입니다. 세계 역사상 물질의 풍요로 인해서 교회가 가장 타락했던 시대는 중세 시대입니다. 중세 가톨릭은 돈만 풍부했던 것이 아닙니다. 교회가 국가 권력까지 쥐고 흔들었습니다. 그럼에도 중세교회는 돈을 모으기 위해서 면죄부까지 판매를 했습니다. 돈만 내면 죽은 영혼이 지옥에서 천당으로 간다고 사기 행각까지 펼쳤지요. 여러분, 교회가 돈을 쫓기 시작하면 끝장난 거 아닙니까? 현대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제는 교회 성장이 마이너스를 향해서 치솟고 있습니다. 교회가 올바른 모습을 세상에 보여주지 못하면 앞으로 교회 희망은 없습니다. 중세시대 교회가 심히 부패했을 때 저 독일의 마틴 루터가 등장했습니다. 그는 타락할 대로 타락해버린 카톨릭 교회에 항거하고 로마 교황이 쓰고 있는 삼 층 면류관을 깨부순 위대한 종교개혁가입니다. 종교개혁이 성공할 수 있었던 당시의 시대적 배경을 보면은 첫째로 봉건주의가 몰락해가고 더불어 영주들의 세력이 약화되어서 군주의 세력에 예속되자 외부 세력을 몰아내고 나라를 살리겠다고 하는 체제가 형성되고 있었습니다. 물론 최종 축출의 타켓은 로마 교황청이었습니다. 두 번째는 사회적으로 변화를 요구하고 있었던 시대였습니다. 당시 인구는 급성장하고 있었고 사람들이 먹고 살기 위해서 도시로 도시로 몰려들면서 도시화가 박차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화폐경제 발달과 더불어서 속칭 자본가들이라고 하는 신흥 세력이 출현하면서 변화를 요구하고 있었습니다. 특히 로마 카톨릭 교황청의 무거운 과세는 국민들의 숨통을 압박하고 있었습니다. 교황청의 횡포에 국민들은 골병이 들어서 불만이 목에 차오르고 있었습니다. 세 번째는 교회적으로도 부패의 최첨단을 걷고 있었습니다. 종교 부패 선봉자들이 누굽니까? 교회 부패의 선봉자들은 목회자들입니다. 성직자들이 타락했습니다.
타락한 이 성직자들이 성도들의 갈급한 영성이나 신앙의 방향을 제시해 주기는커녕 물질과 권력론에 눈이 어두워서 있었고 외부 확장에만 관심을 기울이고 있었습니다. 그렇다 보니 가톨릭의 수도원들은 엄청난 토지 재산을 소유하게 되었고, 그로 인해 그들은 귀족이나 농민 할 것 없이 모든 국민들에게 비난을 받았습니다. 그러던 중에 로마의 베드로 성당은 막대한 비용을 들어서 십 년 동안 아니 백 년 이상을 계속 공사해왔지만은 아직 완공도 보지 못했습니다. 교황 레오 십 세는 저 성당 공사 완성 공사비 조달을 위해서 천오백육 년부터 면죄부를 팔기 시작했습니다. 이 면죄부의 판매와 수금책의 책임자였던 테첼은 최고의 수입을 위해서 면죄부 효과를 극구 열정적으로 선전했습니다. 이 테첼이 민중들을 모아놓고 지금 맬 수도 풀 수도 있는 권세를 받은 교회가 천국과 지옥문을 열어놓았다. 면죄부를 산 사람은 이 자리에서 곧 죄를 용서받을 것이요, 연옥에 있는 자를 위해서 이 표를 사면 그 은화가 황금궤 속에 떨어지는 쩔렁 소리와 함께 천국으로 올라갈 것이다. 이렇게 외쳤습니다. 여기에 선량하고 순박하고 무지했던 국민들은 저마다 자기 죄와 사랑하는 이들의 죄를 위해서 있는 재산을 바쳐서 그 면죄를 사기 위해서 몰려들었습니다. 이때 루터가 교회 세력을 등에 업고 백성의 재산을 사기치는 면죄부를 공격하면서 천오백십칠 년 시월 삼십일일 비텐베르크 성교회 정문이자 대학 게시판으로 사용됐던 문짝에다가 구십오 개 조항의 반박 성명문을 게시하고 다음날 성당에서 그 구십오 개 조항을 낭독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그 위대한 십육 세기 초 종교개혁의 도화선이 되고 말았습니다. 이 일 이후 루터는 여러 차례의 죽을 고비를 넘겨야만 했습니다. 그러나 용기 있는 이 루터를 하나님은 버리시지 않으셨습니다. 개혁의 불길이 그때부터 시작해서 전 세계로 확장되어 갔습니다. 오늘 우리는 종교개혁자 마틴 루터의 천오백십칠 년 시월 삼십일일 그날을 생각하면서 제오백칠 주년 종교개혁 기념주일로 예배드리고 있습니다. 한 가지 분명한 사실은 루터의 이 종교개혁은 약 오백칠 년 전에 한 사건에서 끝난 것이 아니라 저와 여러분이 살고 있는 이 사회와 우리 교회에도 개혁의 바람이 절실히 요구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런 현상은 우리 예수님 당시에도 똑같이 일어나고 있었습니다. 다만 똑같은 사건이 아니라는 것뿐이지 큰 맥락에서의 교회 모습을 보면 영락없는 판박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 한국교회를 바라보면서 안타까워하는 사람들이 꽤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안타까움이 지나쳐서 실족한 성도들도 꽤 많습니다. 너나 할 것 없이 이제 교회에 새로운 물결이 일어나지면 안 된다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꽤 많습니다. 교회 여기저기서 권력에 대한, 정치에 관한, 돈과 관련된 엄청난 사건들이 뻥뻥 터지고 있습니다. 교회에 대해 부정적인 사람들은 썩었다는 말을 서슴없이 해대고 있습니다. 별로 반가운 일이 아닙니다. 그러나 개혁되어야 할 부분이 많은 것이 사실입니다. 이런 현실에서 종교개혁주의를 맞는 저와 여러분의 마음속에는 현대판 개혁의 의지가 꿈틀거리지 않으면 안 되는 것입니다. 이대로 갈 수 없는 겁니다. 저는 오늘 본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반드시 고치지 않으면 안 될 것이 무엇인가? 지금 우리가 할 수 있는 개혁의 바람은 어디에서부터 시작되어야 하는가? 이것을 생각하면서 오늘 말씀을 강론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가장 먼저 우리 목회자들이 개혁되지 않으면 안 된다는 사실입니다. 교회는 교회 지도자들인 목사들에 의해서 방향이 결정되지요. 역대로 성직자가 타락했을 때 온전했던 교회가 없었습니다. 그런 시대도 없었습니다. 교회가 타락하면 그 사회, 그 나라는 금방 무너졌습니다. 어떻게 보면 청결과 거룩, 깨끗함, 정직에 채워보려는 교회인데 그 교회가 타락하고 부패하니까 그 사회, 그 국가가 어떻게 되었겠습니까? 중세 시대를 보면은 성직자들은 권력에 대한 욕구와 물욕에 눈이 멀어서 순진한 성도들의 주머니를 갈취했습니다. 교회 지도자들은 하나님 앞에 내가 왜 무슨 목적을 갖고 부름받았는지 그 사명을 망각했습니다. 성직자의 역할이 무엇인지 망각했습니다. 그들은 부와 권력과 세상 자랑, 면류관을 얻기에 혈안이 되어 있었습니다. 그러니 교회가 세상을 이끌어갈 수 있겠습니까? 예수님의 시대를 보더라도 그렇습니다. 본문 십오 절 말씀에 보면 성전에서 양과 소를 팔고 있었고 돈을 환전해 주었습니다. 이게 뭐냐고요? 이게 아무렇지도 않은 것 같습니까? 오늘날 교회에서 다 이렇게 하고 있으니까 아무렇지도 않게 여러분 생각할 수 있죠.
왜 성전의 소와 양을 팔고 돈을 환전해 주었는가? 이 배경을 살펴보면요, 제사장들의 횡포와 악독이 가득했다는 것을 금방 알아챌 수 있습니다. 본래 하나님 앞에 바쳐진 제물은 흠과 점과 티가 없어야 됩니다. 오직 온전한 것, 깨끗한 것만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백성들이 가지고 온 하나님께 드릴 그 제물, 합격 불합격 판정을 누가 했느냐? 바로 제사장에게 권한이 있었습니다. 아무리 흠없는 제물이어도 제사장이 불합격 판정을 하면 몇 번이고 바꾸어 와야 했습니다. 하나님 앞에 드리기 위해서 집에서 기르고 애지중지 보살피면서 갖고 올라왔다 하더라도 제사장이 불합격하면 그거 드릴 수가 없고, 제물을 파는 가게에 가서 양이나 소나 염소를 사갖고 와서 하나님 앞에 드려야 됐습니다. 제사장들이 돈에 눈이 멀다 보니 장사꾼들을 성전 안으로 끌고 들어와 중간 이익을 톡톡히 챙기면서 권력 행사를 했습니다. 오늘날 흔히 얘기하는 제사장들이 그 장사꾼들로부터 리베이트를 받아 챙겼다는 겁니다. 순진한 성도들은 정성을 다해서 제물을 들고 왔지만 성전 마당에서 구입한 제물이 아니면 불합격이었으므로 다시 제물을 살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런 과정 속에서 제사장들은 돈에 취했습니다. 돈에 치부하며 쾌락을 즐겼습니다. 정말로 가증스럽고 더러운 악이 가득한 소행이 아닐 수 없습니다. 이런 모습을 지켜보던 우리 예수님께서 노끈으로 채찍을 만드셨습니다. 그리고는 양과 소를 성전 밖으로 내쫓으면서 돈 바꾸는 사람들 장사의 상을 둘러 엎으셨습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마음의 의로운 분노가 솟구친 것이죠. 그렇다면 여러분, 그때 그 제사장들과 오늘날 목사들이 무엇이 다른 것일까요? 물론 아름답게 훌륭하게 목회하는 목사님들 참 많습니다. 자신의 전생애를 하나님께서 주신 그 모든 축복의 재산들을 다 하나님 앞에 드리고 오로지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복음 전파를 위해서 교회를 위하여 성도를 위해서 수고하고 애쓰고 희생하는 그런 훌륭한 목사님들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문제는 교회의 추세가 물욕으로 기울어가고 복음을 빙자하여 타락하는 정도가 너무 심각한 데 있습니다.
겉모양은 화려한데 그 의미와 목적은 불신앙적이라는 말씀입니다. 지금 성도들은 이 가슴에 담고 표현을 하지 않아서 그렇지 교회에 대해서 불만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이제는 교회가 목회자가 이것을 알아야 합니다. 그럼 목회자들이 욕심을 내려놓고 초대교회의 모습으로 돌아가야 합니다. 교회가 욕심을 내려놓고 초대교회로 돌아가야 합니다. 그동안 우리 한국교회는 성전건축이라고 하는 이름 아래 얼마나 많은 성도들에게 상처를 주었는지 모릅니다. 십구 절에서 하시는 예수님 말씀을 보십시오. 너희가 이 성전을 헐라 그러면 내가 사흘 동안에 새 성전을 세우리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아니, 우리 예수님께서 그 아름다운 성전, 예루살렘 성전을 헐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건물로서의 교회보다도 몸으로서의 교회, 예수 믿는 성도들의 그 몸으로서의 교회가 얼마나 중요한가를 깨달아야 됩니다. 우리는 십육 절에 기록된 예수님 말씀에 귀를 기울여야 합니다. 내 아버지의 집으로 장사하는 집을 만들지 말라 그랬습니다. 하나님을 빙자하고 복을 빙자해서 치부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일 장 십삼 절에는 너희는 강도의 소굴을 만드는도다 라고 책망하셨습니다. 이것은 비진리에 대한 우리 예수님의 분노인 것입니다. 여러분, 어쩌다 주님의 교회가 강도의 소굴이 되어버렸단 말입니까? 우리 한국교회는 이것이 이천 년 전 그 시대에만 해당되는 말씀이 아니라는 것을 깨달아야 합니다. 저도 목사 중 한 사람입니다. 대한민국이 아니 세계에 교회 다닌 사람들 알 만큼 안 사람입니다. 그러나 이천이십사 년 제오백칠 주년 종교개혁 기념주일을 맞이하면서 너나 할 것 없이 교회 지도자가 먼저 개혁되지 않으면 우리 한국교회는 더 이상 비전이 없다고 하는 것을 각성하는 마음으로 오늘 이 말씀을 전합니다. 그러나 자신의 개혁이란 그게 말처럼 쉬운 것이 아니죠. 하늘의 왕자라고 불리는 독수리, 이 독수리가 이 부리가 무뎌지고 발톱이 무너진다고 합니다. 많이 사용하고 또 나이가 먹어가면 그렇게 되겠죠. 독수리는 날카로운 부리와 발톱이 있어서 하늘의 왕자가 된 것인데 그 부리가 무너지고 발톱이 무뎌진다고 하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더 이상 그 독수리는 하늘의 왕자 역할을 할 수가 없지요. 그러나 발톱과 부리가 무뎌진 이 독수리는 그 무뎌진 부리와 발톱을 바위에다 득득 긁으면서 뽑아버린다고 합니다. 손톱 발톱을 뽑아 내버리는 거예요. 생 손톱과 발톱을. 피가 터집니다. 살이 터집니다. 다시 발톱과 부리가 날 때까지 이 독수리는 한참을 기다리다가 발톱과 부리가 새로 나오면 그때 하늘을 차고 오른다고 합니다. 하늘 높이 날아온 이 독수리, 하늘 아래서 땅 삼백 미터 아래서 뛰어노는 짐승들을 사냥합니다. 눈도 좋지요. 그래서 먹잇감을 딱 발견하면 그 삼백 미터 높이에서 비를 쥐카 쫙 내려와서 바로 낚아챕니다. 이런 방법으로 독수리는 스스로 개혁해서 새 힘을 얻고 이백 년을 산다고 합니다. 자신을 개혁한다고 하는 것은 가장 어려운 개혁 중에 개혁이 아닐 수 없습니다. 부리와 발톱을 바위에 비벼가며 뽑아내는 아픔이 있어야 하고 고통이 있어야 합니다. 바로 이런 개혁이 우리에게 있지 않고는 우리 한국교회의 개혁과 비전은 기대할 수 없습니다. 많이 모여서 예배한다고요? 많이 모여서 기도한다고요? 많이 모여서 세를 과시한다고요? 그런다고 우리 한국교회가 개혁되겠습니까? 교회가 나로부터, 목회자로부터, 교회로부터 개혁하게 되면요, 그 교회의 뿌리를 담고 있는 성도들이 사회에 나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은 대로 개혁의 깃발을 높이 들고 이 사회를 혁신시키고 개혁시켜 나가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성도들이 개혁되지 않으면 안 됩니다. 우리 기독교를 가리켜 개신교라고 하지요. 영어로는 Reformed Church라고 합니다. 그러나 대개 프로테스탄트라고 합니다. 프로테스탄트. 이 프로테스탄트라고 하는 말은 저항하는 사람들이란 뜻입니다. 본래는 중세기 로마 카톨릭 교회의 그릇된 교리와 그 낡은 권위의식에 반대하고 저항하고 나섰다고 해서 반항자들이라고 하는 좋지 못한 이름으로 불려졌었지만, 지금은 반대한 무리들, 프로테스탄트라고 하는 말을 아주 명예롭게 받아들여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장로교회, 우리 교회들은 더 프로, 프리스, Presbyterian Church 그렇게 얘기하잖아요.
반항하는 자들의 교회. 그렇습니다. 개신교의 성도란 불의와 악과 비진리를 향해서 항거하고 저항하는 무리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것은 폭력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일제강점기와 육이오 동란 때 저 적들이 가장 두려워했던 사람들이 있습니다. 누군지 아십니까? 사성장군? 아닙니다. 탱크, 비행기? 아닙니다. 저 일본 놈들과 육이오 당시 저 북한 공산당이 가장 두려워했던 사람들은 바로 기독교인들이었습니다. 총을 들이대고 칼을 목에 들이대도 이 프로테스탄트만큼은 결코 굴복하지 않았습니다. 비진리에 굴복하느니 공산주의 사상에 굴복하느니 차라리 고문을 감수했고 순교의 길을 선택했습니다. 바로 거기에 여러분 크리스찬의 능력이 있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문제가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뼛속으로 느껴야 합니다. 제대로 알고 있어야 순종을 하든지 저항을 하든지 할 것 아닙니까? 중세시대는 국민들이 무지해서 면죄부를 사기 위해 재산을 바쳤습니다. 그러나 루터는 그것이 비진리고 하나님 앞에서 결코 옳지 않다는 것을 확실하게 알았습니다. 그러기에 그는 목숨을 걸고 진리를 사수했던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도 성도들은 무엇이 진리고 비진리인가를, 비진리인가를 잘 몰랐습니다. 그래서 저들은 제사장들에게 착취를 당하고 아픈 상처를 받게 되었습니다. 만일 저들이 예수님의 참뜻을 알았다면 삶이 달라졌었겠죠. 요즘도 사꾼 목사, 가짜 목사들 사이비에게 현혹되어서 집과 재산을 탕진하고 가정까지도 잃어버리는 어리석은 사람들이 많습니다. 이단인 줄도 모르고 사이비인 줄도 모르고 광신하다가 신세를 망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이것은 모두가 진리가 무엇인지를 모르는 데서 발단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성도님들은 진리를 아는 일에 힘써야 할 줄로 믿습니다. 개혁도 중요하고 봉사도 중요하지만 제일 먼저 깨달음이 없다면 그는 탈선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성경 말씀을 날마다 묵상해야 하는 것이고 예배 때마다 진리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시고 아멘, 아멘 해야 하는 것입니다.
진리에 대한 깨달음이 있을 때 바로 비로소 용기 있는 크리스찬, 프로테스탄트가 되는 것입니다. 천오백이십일 년 사월 십칠일 종교개혁자 루터는 보름스 회의장에 끌려가 재판을 받았습니다. 그때 그는 재판관으로부터 이런 위협을 받았습니다. 네가 발행한 그 책 계속 유지할 거냐, 취소할 거냐? 그 책 속엔 그의 사상과 추구하는 목표가 다 들어있거든. 반박 성명서도 다 들어가요. 고집할 거냐, 취소할 거냐. 취소하면 살려줄 것이고 그렇지 않으면 너는 사형이다. 위협을 당했습니다. 그러나 루터는 그 위협에 굴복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그가 그 유명한 말을 남겼습니다. 여러분, 대단히 유명한 기도입니다. Oh God, here I stand. Oh God, here I stand. 오 하나님, 저 지금 여기 서 있습니다. 이 말은 순교를 각오한 고백인 것입니다. 이와 같은 개혁의 마음이 없었다면 우리 교회도 지금쯤은 아마 괴물교회가 되어 있을 것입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너무도 사랑하셔서 하나님은 여러 모양으로 틀으셨습니다. 여러 모양으로 틀으셨습니다. 경제적인 상황과 정치적인 상황, 국가 사회 모든적인 상황으로 하나님께서 막으셨습니다. 저는 하나님이 막으셨다고 봅니다. 그러나 우리 한국교회 지도자들이 스스로 자신을 개혁하고 우리 성도들의 진리를 깨우치는 일에 게으르지 않고 아까 비진리를 거부하고 오직 예수님의 참뜻을 따르려는 뜨거운 신앙이 있다고 하면 우리 교회는 하나님 앞에서 앞으로 아름다운 교회로 성장해 갈 것입니다. 개혁이라는 말은 헬라어로 διόρθωσις라고 합니다. διόρθωσις, 이 말은 어지럽게 된 것을 바로잡는다, 올바르게 정돈한다, 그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개혁이란 말은 뭐냐? 어지럽게 된 것을 바로잡는 것, 어지럽게 된 것을 올바르게 정돈하는 것. 그러나 여러분, 이것은 단순히 변화되는 정도의 말이 아닙니다. 본래의 것으로 돌아간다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Go back to one's original state. 자, 여기서 이 본래 것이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뜻으로 돌아간다는 것이고 진리로 돌아간다는 것입니다. Return to God's will, Return to truth.
그러니까 개혁자들의 사상, 한마디로 성경으로 돌아가자는 것이죠. Let's go back to the Bible. Let's go to the Bible. 다시 말해, 하나님의 뜻에 어긋난 현실에서 이제는 하나님의 뜻을 찾아서 돌아가자는 것입니다. 늦었지만은 큰 아픔과 어려움을 당하면서 우리 당회에서는 이거를 깨달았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카리스마적인 지도자가 나타나서 무엇인가를 변화시키는 그런 몽상은 하지 마십시오. 그렇다고 그 옛날 루터가 일으켰던 그런 개혁을 꿈꾸자는 것도 아닙니다. 다만 주어진 이 현실에서 목사는 목사대로 맡은 바 사명이 무엇이고 내가 왜 목사로 부름받은지에 대한 본질을 다시 한번 깨닫고 독수리가 스스로 개혁하듯이 자신을 쳐서 바로잡는 이 자세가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또한 성도 여러분들은 진리와 비진리가 무엇인지 모르는 무지한 성도가 아니라 말씀 위에 굳건히 서기 위해서 날마다 말씀을 묵상하고 예배에 힘을 쏟고 비진리가 나를 유혹할 때 예수님의 의분을 느끼면서 저항할 수 있는 그런 성도가 되어야 합니다. 그러면 저 신천지, 기쁜 소리 선교회, 뭐 박옥수 이단 이런 사람들이 발을 못 붙입니다. 성도들이 무지해서 깨어있지 않으니까. 여러분, 그 사이비 이단 집단에 가보셔서 그 성도들이 다 어떤 사람들입니까? 교회에 다니던 사람들이다. 예수님의 의분을 느끼면서 비진리를 주장하고 가르치고자 하는 그들을 여러분 항거할 수 있기를, 저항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비진리의 단어에 항거할 수 있는 프로테스탄트로 성장해 갈 때 우리 한국교회는 이 타락의 늪에서, 부패의 늪에서 본래 것으로 회복되어지는 생명의 빛이 비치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붙잡고 역사하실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